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은 8% 수익을 냈고요. 월요일 날은 2%, 화요일 날 2%, 네, 월요일하고 화요일 날 좀 저조한 성적을 냈었는데요. 또 수요일 날 17%, 수요일 날 큰 대박을 터뜨렸죠. 초대박을 터뜨렸었고, 목요일 날 15%, 네, 목요일 날도 아주 큰 수익을 냈습니다. 오늘 금요일 날 8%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네, 2%, 2%, 17%, 15%, 8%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네, 월요일, 화요일만 좀 저조했었고, 아주 수목금 아주 큰 수익을 내면서 또 우리 회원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네, 회원님들이 이제 얼굴에 미소가 항상 이렇게 싱글벙글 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옆집형은 종가배팅 기술자고요. 종가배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매수를 해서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바로 매도를 하고 있고요. 네, 관심 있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문자를 보내주세요. 한 달씩 하고 있고 회비도 싸게 합니다. 회비도 싸고 한 달씩 하니까 네, 관심 있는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뭐 이렇게 빠졌다가 지금 다시 우상향으로 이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제가 여기서 빠질 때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그리고 별 큰 일도 없는데 계속해서 하락하는 게, 그죠? 세력들이 개미들 주식을 털어먹으려고 하는 짓거리다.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그 떨어질 때는 뭐 온갖 악재라는 악재는 다 갖다 붙이죠. 그죠? 우리 금리 인상하는 거 모르나요? 알아요. 다 알고 있어. 그리고 경기 침체인 것도 다 알아. 더 이상 나올 것도 없어. 그죠? 더 이상 나올 것도 없는데 자꾸 하락시켜. 그럼 얘들은 개미들이 돈 버는 게 싫은 거예요. 왜 우리가 이렇게 주식을 하고 있지만은 내 혼자 주식을 하는 게 아니에요. 내 혼자 하는 것처럼 이렇게 느껴지지만은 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적하고 같이 이렇게 전투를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적하고 같이 전투를 하고 있다. 어떨 때는 섬뜩섬뜩할 때가 있어요. 그런 세력들의 흔적을 발견했을 때. 그죠?
이게 바로 그런 거예요. 이게 바로 개미들 주식 다 털어가가지고 팔고 나면 어떻게 돼? 그 다음에 주식 올린다 그랬잖아, 제가. 그죠? 이렇게 올리는 거고, 이제 요서 올렸다가 이제 뭐 바로 뚫고 나가면 좋죠. 바로 뚫고 나가면 좋은데, 만약에 위로 바로 뚫고 올라가지 못했다. 그러면은 살짝 박스권으로 또 이렇게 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그죠? 박스권으로 살짝 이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단타를 이제 많이 하시는데, 이 단타를 하시다가, 그죠? 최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돌파 매매든 뭐든, 그죠? 계속 이렇게 단타를 치다 보면 최고점에 물리는데, 또 종목 자체가 좋은 종목을 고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 치다 물려도 이렇게 또 상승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제가 이제 어제 좀 좋아 보이는 종목들을 한 두 개 드렸죠. 1부에서 하나, 2부에서 하나 이렇게 드렸었는데, 하나는 이제 화성밸브죠. 하나는 화성밸브고, 화성밸브를 어제 제가 아니 요 정도에서 드렸어요. 그죠? 또 한 요 정도에서 드린 것 같고, 그죠? 장중에 드려가지고 한 여기서 여기까지 수익이 났잖아요. 그죠? 한 7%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7% 정도 수익이 났고, 어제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네, 이 대명에너지죠. 이 대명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 저가죠. 양봉의 저가. 양봉의 저가를 이탈하면 손절하시면 돼요. 근데 어제 여기서 이제 장중에 제가 드렸는데 순식간에 이게 내려왔단 말이에요. 이렇게 순식간에 내려왔다 올라갔어. 이런 거는 손절이 아니에요. 순식간에 내려왔다 순식간에 올라가 버린 <laughs> 그런 거는 이제 손절이 아니고, 이런 저가를 한 번 깼다가 올라가고 다시 또 두 번째 내려와서 깨버린다. 그러면 그때 진짜로 손절하면 되는 것이고, 뭐 살짝 음봉으로 돼 있는 상태예요. 살짝 음봉으로 돼 있는데, 요거를 끝날 때, 장이 끝날 때 한 양봉으로만 좀 만들어주면 좀 좋아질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음봉이로 이렇게 끝난다 해도 요 양봉의 저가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손절할 필요는 없다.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이탈한다면 손절하시면 되는 것이고요. 네, 휴림로봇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환사채 발행 결정 제14회차. 전환사채 이런 게 안 좋죠. 주가에 좀 악영향을 끼친다라고 볼 수 있겠고, 뭐 아마존 로봇 업체 인수 소식 이런 거, 삼성 무인공장 도입, 현대차는 그죠? 완전히 뭐 로봇으로 다 자동차를 다 로봇으로 조립하잖아요, 그죠? 이 로봇이 대세다라는 거죠. 로봇이 대세다. 삼성도 그렇고 현대도 그렇고 굉장히 로봇을 좋아한다. 그죠? 그럼 지금 로봇이 좀 조정을 이렇게 좀 받고 있는데, 뭐 로봇 테마는 언제든지 다시 또 한번 테마로 이렇게 올라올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요. 지금 좀 주춤하고 있지만은 또 좋은 뉴스가 나온다면 다시 한번 또 테마를 타고 상승으로 이렇게 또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뭐 이렇게 121선 이런 거 깨트리고 내려가는지 그거 보세요. 만약에 여기 깨트리고 내려가면은 또 폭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네, 에너토크 한수원 3조 원 규모의 이집트 원전 수주. 네, 지금 이제 원전 종목들이 다 하락했어요. 원전 종목들이 다 하락했는데 왜 하락했냐면은 우리 그 뉴스 나올 때 팔아라 그런 그 말이 있잖아요. 그죠? 그 이제 이런 수주가 확실히 되기 전에는, 그죠? 기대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기대감. 그런 기대감으로 막 상승을 하다가 아 진짜로 수주했다. 그러면은 그다음부터는 주가가 확 빠지죠. 그죠? 예, 그런 걸로 인해서 이렇게 상승을 크게 했다가 쭉 빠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이런 결과물이 나오기 전 그런 과정들이 또 수익을 이렇게 크게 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거니까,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고려산업, 이지바이오, 고려산업, 배합사료, 첨가테마 이런 거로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이런 사료 종목들이 다시 또 좀 살아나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이렇게 한번 내려왔잖아요. 그죠? 61선이 저항대로 작용하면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었는데, 그죠? 지금 계속해서 이 저항대를 뚫으려고 하고 있어요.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여기서 뚫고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이런 사료나 또 비료 이런 종목들 한 번 상승하고 나면은, 그죠? 내가 최고점에 물렸을 때 마음고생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것도 한번 상승을 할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은 이제 다른 좋은 종목들도 많으니까 또 상승 가능성은 좀 커 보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한일사료도 마찬가지고 상승 조정 그리고 다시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또 상승세를 타죠. 상승세를 타고 있고, 또 잘하면은 61선도 돌파하면서 또 월요일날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진원생명과학 지금 뭐 돈줄이 묶이고 경쟁 심하고 또 이런 CMO 사업 또 개점 휴업했다고 해요. 지금 뭐 한 건도 지금 <laughs> 수주를 못했다고 그러는데, 이것도 뭐 계속 하락으로 보이고, 돈을 벌어야지 주가가 올라가죠. 안 그래요? 돈을 못 버니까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주봉에서도 지금 이런 저점들을 깨고 내려간다면은, 그죠? 여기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가면은 또 폭락. 월봉에서도 이런데 지지라인을 깨고 내려간다면은 또 폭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한국 BNC. 네, 한국 BNC는 안트로퀴노놀 FDA에서 사전검토 자료 검토 착수, 긴급 사용 승인 이런 걸로 하기 위해서 하는 걸로 보이고, 일단 올라갔다가 그죠? 121선 저항대로 맞고 하락하죠. 계속 하락하다가 다시 이제 상승세로 이렇게 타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 121선이 쭉 내려가면서 어떻게 해요? 계속 상승을 방해하잖아. 여기서도 상승 방해하니까 내려가지. 여기서 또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상승을 방해하니까 또 내려가지. 또 올라가려고 그러는데 여기서 상승을 방해하죠. 그러면 어떻게 돼서 다시 또 밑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만약에 확실하게 여기를 뚫고 이렇게 나가면은 그러면 모를까. 그렇게 뚫고 나가지 못한다면은 이 저항대로 인해서 다시 밑으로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넥슨 게임즈. 네, 지금 뭐 밑으로 계속해서 하락이 좀 나오고 있는데, 이 히트2 요거를 이제 사람들이 이제 좀 해보고 실망이 좀 큰 것 같아요. 실망이 크고, 또 뭐 그래픽도 후지다. 그죠? 뭐 리니지 따라한 느낌? 뭐 그런 것도 있고, 그죠? 하여튼 실망감이 이만저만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것 같고, 네, 이 게임 종목은 게임을 잘 만들어야죠. 게임을 잘 만들어야지 또 그런 신작 효과, 그런 걸로 인해서 상승을 좀 하는데, 왜 이렇게 그래픽을 후지게 만들었을까? <laughs> 참, 요즘 시대에 맞지도 않는, 참, 뭔 생각으로 이렇게 만들었는지 게임을. 네, 이해가 안 가네요. 하여튼 게임을 잘 만들어야지 게임주는 상승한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SK하이닉스. 네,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그죠? 제가 아까도 이제 말했다시피 삼성전자도, 그죠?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어때요? 저점이 올라가잖아. 그죠? 뭐 이렇게 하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저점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여기만 뚫고 올라가면 돼. 여기만 뚫고 올라가면은 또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다. 밑에서 살짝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살짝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돌파를 못했죠. 돌파를 못하고 좀 부딪혀서 이제 저항대에 부딪히니까 내려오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또 만났잖아, 그죠? 그 61선을 한 번 만나고 또 이렇게 떨어졌다가 또 한 번 만났어요. 또 한 번 만나니까 어떻게 돼? 두 번이나 만났어. 두 번이나 만났으면 또 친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죠? 얘가 사바사바 잘하면 어떻게 되겠어? 다음에 이렇게 또 돌파를 시켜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죠? 한 번 만났지, 두 번 만났지. 말만 잘하면은 또 이렇게 돌파도 할 수 있게 해줄 수도 있다. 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KG스틸. 지금 이 쌍용차 회생계획안 통과 이 청신호가 켜졌다 그래가지고 운명의 날 강계인 집회 디데이 KG그룹 인수 초읽기. 이거는 지금 상승을 하고는 있지만은 인수가 되냐 안 되냐 그거는 관심 없어요. 과정이 중요하지, 과정이. 그죠? 과정이 중요하지 이게 진짜로 인수가 될 건지 안 될 건지 그거는 아무도 관심 없어. 이 지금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지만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인수가 됐다 그런 뉴스가 뜨면은 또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이게 뭐, 그죠? 왜? 나 아무도 관심 없어요. 인수가 되든 말든 뭔 상관이야. 어쨌든 돈만 벌면 되지. 근데 이렇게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지만은 인수 기대감으로 상승을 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인수가 진짜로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주가는 다시 이렇게 폭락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동제약 경구용 이런 나쁜 생명체 치료제, 네, 조코바 임상 2, 3상 종료 이런 뉴스가 떴는데, 네, 이게 뭐 임상 2, 3상에서 좀 좋은 그런 결과가 만약에 떠서 또 주가가 상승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죠? 뭐 딱 봐도 뭐 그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까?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고, 일단은 이제 밑에 부분으로 다시 하락을 하다가 이제 올라오는 이런 모습인데, 여기서 좀 너무 하락이 깊죠? 또 저점이 이탈했잖아. 그죠? 이렇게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올라가다가 뭐 돌파가 안 되고 잘 안 됐다 만약에 그러면은 다시 이런 식으로 폭포수 같이 밑으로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 그죠? 좀 조심을 해야겠죠, 그런 거에. 네, HMM.
지금 뭐 이런 하반기에 좀 해운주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물동량이 감소하고 있다, 뭐 여러 가지. 돈은 참 잘 버는데 또 주가는 올라가지도 않고, 또 하반기 안 좋다 그러지, 또 경기 침체다 그래서 장사가 안 된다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아무래도 이거는 이제 많이 하락을 하면서 상승을 했잖아요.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에서 너무 많이 내려왔어. 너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저항대를 뚫으면서 이렇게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지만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이렇게 하락을 하면은 올라갔다가 저항대에 부딪히고 다시 밑으로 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다시 하락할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고바이오랩 세레스 세계 최초 마이크로바이옴 신약 임상 3상 성공. 네, 뭐 거래량도 큼직큼직하게 터지고 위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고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그죠? 또 모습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것도 월요일날 또 상승이 좀 한번 나올 가능성도 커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네, 동부하이텍. 네, 동부하이텍도 뭐 종합 반도체 이런 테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상승, 조정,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지수만